환영합니다. 다시 돌아온 The Royal RPM입니다. 오늘은 모험과 럭셔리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버린 놀라운 괴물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6 기아 6x6 캠퍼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6바퀴를 가진 럭셔리 탐험용 요새입니다. 사막이든 산악지대든 얼어붙은 설원 위든 이 거대한 기계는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정을 예술로 만듭니다. 첫눈에 2026 기아 6x6 캠퍼 모터홈은 마치 SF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압도적인 차체, 육중한 휠, 미래적인 LED 조명, 모든 요소가 힘과 품격을 동시에 말합니다. 기존 SUV를 단순히 확장한 것이 아니라 기아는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면부의 LED 라이트바는 강렬한 인상을 주며 6개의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는 어떠한 지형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거대한 차체 하단에는 보호판이 장착되어 있어 진흙길이든 자갈길이든 문제없이 주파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하이브리드 전기 powertrain이 숨쉬고 있습니다. 전기 모터와 터보 엔진이 결합되어 총 출력은 700마력 이상, 6개의 바퀴의 동력 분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intelligent AWD 시스템 덕분에 가파른 언덕도 부드럽게 오릅니다. 루프에는 고효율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있어 외부 전원 없이도 며칠 동안 완전 자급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진정한 이동식 생존 기지입니다. 대시보드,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2026 기아 6x6 캠퍼 모터홈의 인테리어는 움직이는 펜트하우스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 우드 트림, 알루미늄 디테일이 어우러진 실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합니다. 거실은 변형이 가능한 multi-zone 구조로 소파 라운지에서 다이닝 공간, 그리고 시네마 모드로 손쉽게 전환됩니다. 스마트 글래스 창문은 터치 한 번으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하며 주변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햇빛을 차단합니다. 후면에는 완벽한 안락함을 자랑하는 침실이 있습니다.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있는 퀸 사이즈 스마트 침대, 천장 조명은 일출을 모방해 자연스럽게 잠에서 깨도록 돕습니다. 욕실에는 레인 샤워, 절수형 재활용 시스템, 미니 세면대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주방 또한 인상적입니다. 인덕션, 냉장고, 스마트 커피 머신 등 모든 것이 전기로 구동되며 차량의 태양광 전원 시스템으로 완전히 독립적으로 작동합니다. 모든 시스템은 기아 Intelligent AI Assistant로 제어됩니다. 음성 명령이나 제스처로 조명, 온도, 내비게이션, 심지어 주행 모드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에도 AI가 지형을 분석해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거친 길에서도 내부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또한 차량에는 자율비행 드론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여행 영상을 자동으로 촬영합니다. 여행자의 시점에서 하늘 위 장면까지 담아내며 완벽한 콘텐츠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단순히 기술력에 있지 않습니다. 2026 기아 6x6 캠퍼 모터홈은 자유를 상징합니다. 빠름보다 여유를, 복잡함보다 단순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입니다. 완벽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과 위성통신 장비가 내장되어 있어 세상 어디서든 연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바이벌 모드 기능을 통해 혹독한 환경에서도 일주일 이상 생존할 수 있도록 에너지, 물, 통신이 자동으로 최적화됩니다. 기아는 이 차로 단순한 럭셔리 브랜드가 아니라 미래의 탐험가를 위한 파트너임을 증명했습니다. 이 6x6 모터홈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하나의 집이자 이동식 쉘터이며 모험의 상징입니다. 2026 기아 6x6 캠퍼 모터홈은 모험과 기술, 그리고 인간의 꿈이 하나로 융합된 결과물입니다. 당신이 사막을 가로지르든 설원을 넘든 이 차량은 언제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The Royal RPM은 세상을 놀라게 할 혁신적인 자동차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The Royal RPM이었습니다. 다음 여정에서 다시 만나요. 자동차 불.